네, 제일약품 종목번호 이칠, 이칠일구팔공입니다. 이 종목은 육십일선 깨지면서 버린 종목이죠. 예, 그런데 오늘 거래량 터졌다. 예, 그래서 일단은, 어, 자리 잡아드리려고 들어왔고, 요건 좀 지저분하니까, 예. 아, 지저분하니까 지우고 시작할, 아니, 다 지우면 좀 애매한데. 예. 왜냐하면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 이거 간혹가다. 일단은 이거는, 어, 저대로 일오팔오칠, 일오팔오칠. 여기 잡아드리는 이유는 뭐다? 종가가 여기니까. 예. 밑에는 안 잡아드려요. 왜 안 잡아드리냐? 거래량 터졌어도 굳이 의미 없다. 예. 밑에는 잡아드릴 필요가 없다. 추후에 정배열로 돌아서고 어느 정도 상승한 뒤에, 예, 흐름이 나오면 오케이. 예. 흐름이 나오면 오케이지만 이렇게 음봉 영망치로 음봉이 떨어지면 조금 애매하죠. 일단은 여기를 종가상으로 마감을 한 다음에, 예, 안착을 했을 때 매수하시면 된다. 예. 추후에 매수가 그런 식으로 되고 난 뒤에 흐름이 좋으면 제가 분봉 대응을 하-, 아니 뭐 그때는 분봉 대응할 필요까지는 없죠. 일단은 거래량이 터졌으니까 지금 이제서는 이제 일봉 대응하시면 된다. 이제 죽인 종목이었는데 다시 반등이 나왔으니까. 음. 왜냐면 짧게 치고 빠지는 좀 그지 같은 애들도 있어요. 이런 종목은 기본적으로 세팅이 안 돼 있는 거 아시죠? 가치적인 세팅이 안 돼 있다. 예. 가치적인 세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매매다. 주가의 기, 기술적 분석으로 이용, 이용한 매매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돼요. 무슨 가치를 논하지 마세요. 이런 종목에다가. 예. 그리고 대기업들도 가치를 논하지 마세요. 예. 삼성전자도 결국엔 상승과 하락이 있죠. 예. 삼성전자 팔만전자냐 뭐 이럴 때 매수했던 사람도 어떻게 됐어요 지금? 예. 다 털고 빠져나갔겠죠. 나갔다가 이제서야 이제 들어오려고 들겠죠. 예. 왜? 사람들은 상승할 때 매수하고 싶어지고 하락할 때 던지고 싶어지니까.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일, 칠, 팔, 오. 절대로 하락할 때 매수하려고 들지 않고, 예, 상승할 때 매도하려고 들지는 않죠. 예. 그걸 제가 언급해 드리는 게 저고. 예. 여기서 만약에 안 잡혔다, 일봉상으로 마감하고 다음날 바로 또 날라서 매수 포인트 안 줬다? 그럼 여기서 하시면 돼요. 또. 예. 이해되시죠? 이렇게 두 개만 세팅해 드릴게요. 밑에는 지금은 이제 다시는 잡으시면 안 된다. 예, 백이십일 선이나 이런 데는 굳이 잡으실 필요가 없다. 왜? 거래량이 만족스럽게 터지지 않으시죠? 제가 뭐라 그랬어요? 육십일 선 깨지고 난 뒤에 거래량이 어느 정도 터져줘야 되는데 거래량 터진 거 이날밖에 없죠. 예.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 그리고 위에만 세팅한 거는 밑에는 굳이, 예, 매수에 접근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종목만 얘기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다시, 다시 제가 재분석하는 종목만. 예. 재분석한다는 게 뭐냐면 죽였다가 수익 실현으로 마감 쳤다가 다시 분석하는 종목만 일봉 대응하고, 예, 육십일선, 백이십일, 아니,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매수하지 말라고 언급한 거는 이 종목이에요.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추후에 흘러내리면 매수해도 되지만 굳이 흘러내리, 아직 이 전고를 완벽하게 뚫었다 이런 표현을 하기엔 좀 애매한 봉이잖아요. 봉 자체가. 예, 그런 봉에다가 굳이 모험을 걸 필요는 없다. 예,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종목에 모험을 이런 식으로 걸 필요는 없다. 예.